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5월 9일 목요일, 음력으로는 4월 초이틀입니다.
오늘 주요 내용입니다.
금년래 연길시에서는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을 주선으로 민족 단결을 촉진해 대중이 만족하는 답안지를 써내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주 춘경 생산이 전면적으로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한전 파종 작업은 33% 완수되었습니다.
최근 연간 훈춘시에서는 G331 국도에 의탁해 남다른 특색의 변경 관광 노선을 내와 전국 각지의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금년래 연길시에서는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을 주선으로 당건설로 융합을 인솔하고 봉사로 융합을 보장하며 문화로 융합을 촉진하면서 민족 단결을 촉진해 대중이 만족하는 답안지를 써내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연길시 신흥가두 민창사회구역은 관할 총 면적이 0.78평방킬로미터이고 총 가구 수가 2,091가구, 인구는 5,400여 명입니다. 민창사회구역은 한족, 조선족, 만족, 회족, 몽골족 등 여러 민족으로 구성된 다민족 융합주거 사회구역입니다. 민창사회구역 사무실 1층은 사회구역 종합봉사대청이고 2층은 다기능 쉼터이며 3층과 4층은 종합문체활동 중심인데 민족 특색의 중화문화 부호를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회구역 주민들은 이곳에 모여 일상 이야기를 나누고 신문을 보고 독서하면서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냅니다. 일간 돌봄실에서는 노인들에게 휴식 오락 장소를 제공했고 여러 민족 주민들이 함께 여러 가지 오락 활동을 펼치고 식사를 하면서 이웃정을 돈독히 다집니다. 매주 화요일에 펼쳐지는 서화 수업에서 서예 애호가들은 각자의 재능을 뽐내면서 전통문화의 매력을 만끽합니다.
这个老年人活动站挺好的呀，我们现在岁数都是70岁以上的，最高龄是86岁。看看我们这些老年人，现在社区有搞这么好的活动，有的话，他们现在都出来，一周3天来跳，都挺高兴的，快乐的，挺满意的。
올해 민창사회구역에서는 성류씨 터전을 알심들여 구축하고 사회구역 당건설 대상으로 확정했습니다. 목전 민창사회구역에서는 신흥 민족단결 주제광장, 홍성류 민족의 집, 조선족 장기 무형문화재 전승기지, 민선식당 등을 건설해 짙은 민족단결 진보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한편 10개 문체대호로 구성된 민족단결 진보 촉진회를 구성해 여러 민족 공유의 정신 문화터전의 심층 융합 발전을 주동했습니다.
社区举办的各种文艺活动，我都积极参加，不仅丰富我们老年人的精神文明生活呢，也让我们的邻里关系越来越亲密，让我们充分呢感受到来自社区大家庭的温暖吧。
연길 신흥민족단결 주제광장은 지난해 10월에 승격 개조를 완수하고 건강운동구, 휴식구, 오락구 등 여러 기능구역을 건설했습니다. 민족단결 한가정 대무대에 의탁해 민창사회구역에서는 민족 특색을 갖춘 여러 가지 행사를 조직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곳에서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함께 일하고 즐겁게 보내면서 여러 민족 대중이 함께 주거하고 배우며 함께 건설하고 공유하며 함께 사업하고 즐기는 량환 국면을 형성했습니다.
每次聚在一起呢，大家呢唠嗑的唠嗑，玩的玩，唱的唱，跳的跳，各种形式啊都非常多。所以说呢，对这个居民，对这个社区的工作也好啊，还是对这个社区的环境也好啊，都非常有那个归属感，而且幸福感和满足感呢都挺强烈的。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을 심층 추동하고서 올해 연길시 신흥가도에서는 100명의 당원이 100명의 외지 관광객을 요청해 사회구역에서 민족 전통 오락을 체험하고 민족 특색 미식을 맛보면서 민속문화를 느끼게 했습니다. 활동에서 여러 민족 대중은 같은 노래를 부르고 같은 춤을 추며 한솥밥을 먹고 같은 명절을 죄면서 여러 민족 대중의 왕래, 교류, 융합을 일층 촉진했습니다.
所以我们的打造上，让乐在民昌，让我们辖区的整个的居民呢，以我们社区为家。我们打造是我们整个中华传统文化的这么一个宣传楼梯长廊也好，完了通过这种居民潜移默化的这种浸润呢，增强他们对我们中华文化的高度的认可，提高他们的就是整个民族一家亲的这个民族团结的和谐氛围。
연길시에는 민족 특색이 두드러진 사회구역이 많은데 각 사회구역에서는 세 가지 공동, 네 가지 함께 융합식 시범 사회구역 건설을 다그쳐 추진하고 있습니다. 연길시 공원가두 원희사회구역에 위치한 우시장 거리는 연길시의 오랜 특색거리입니다. 여기에는 많은 민속음식 가게들이 자리잡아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연초일에 연길시 공원가두 원희사회구역에서는 역사가 유구하고 문화 내포가 두터우며 도시의 역사적 기억과 고향에 대한 추억을 담은 옛거리의 특점을 깊이 발굴하고 유자소, 개척소, 분투소의 세 가지 소 정신과 결부에 원희사회구역 세 가지 공동 네 가지 함께 융합식 시범사회구역 건설 선전 문화벽을 만들어 사회구역 주민 및 오가는 사람들이 관람하도록 끌었습니다. 목전 원희사회구역에는 도합 4,218가구, 주민 8,600여 명이 있는데 조선족, 한족, 회족, 좡족, 몽골족 등 여러 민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장기간 원위사회구역의 여러 민족 간부 종업원과 주민들은 서로 의지하고 도우면서 두터운 정감을 쌓았습니다. 올해 연결시 공원가두 7개 사회구역에서는 사회구역 내외 진지 건설, 중점사업, 연맹 단위 공동건설, 지혜당 건설 클라우드 플랫폼 등 방면을 둘러싸고 융합식 시범 사회구역 건설 사업을 적극 펼쳤습니다. 가두 사회구역뿐만 아니라 학교, 기업에도 민족 단결 한 가정의 분위기가 짙습니다. 올해 연길시에서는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 교육 교정 보급을 착실히 추진하고 청소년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 토대 공고 공정을 다잡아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이 여러 민족 사생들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리게 했습니다. 신시대의 과행길에서 연길 여러 민족 간부 대중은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이 신시대 민족사업의 핵심 임무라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시종 인민을 중심으로 하면서 당 건설 인솔로 민족 단결의 답안지를 잘 작성하는 데 힘쓰면서 민족 단결 이야기를 알차게 엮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주 춘경 생산이 전면적으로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한전 파종 작업은 33% 완수되었습니다.
주 토양비료사업소 사업일꾼들은 일전 도문시 량수진 경영촌을 찾아 춘경 생산 진척을 알아보고 주민들에게 토양검정 시비 기술의 장점을 설명해줬습니다. 량수진의 한전 면적은 2,500여 헥타르이고 수전 면적은 337헥타르입니다.
凉水镇玉米播种基本结束，能达到90%以上的播种。剩余的大豆播种呢，5月15号到20号之间基本结束。水稻育苗是4月8号开始到15号都育苗结束，预计5月20号开始就插秧。
토양검정 시비 기술을 보급하기 위해 주 토양비료사업소 사업일꾼들은 주내 여러 농촌을 돌면서 농민들에게 이 기술의 장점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량수진에서는 근년래 토양검정 시비 기술을 이용해 그 혜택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이 기술을 이용한 면적이 1층 늘어날 예정입니다.
测土配方施肥技术能提高产品的质量，减少化肥使用量，提高产量，有这样的效果。农民现在普遍认可这个技术，使用测土施肥、测土配方施肥面积逐步扩大。
올해 우리 주 알곡작물 파종 면적은 582만 여무인데 그중 옥수수가 348만 여무, 콩이 근 179만 무, 벼가 48만 무이며 잡곡이 7만 무입니다.
주 농업농촌 부문에 따르면 한전 파종은 4월 중순에 시작됐는데 이미 173만 여무를 완수해 파종 임무의 33%를 완수했습니다. 그중 옥수수 파종 44%, 콩 파종 5%를 완수했습니다. 주 농업농촌 부문에서는 5월 25일 전에 전주 한전 파종 작업이 모두 끝나고 5월 15일쯤부터 벼 모내기를 시작해 6월 10일 전에 모내기가 끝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G331 국도는 국가에서 알심들여 건설한 변경도로인데 료녕성 단동시에서 시작해 신강 위글 자치구 카바현까지 이어지며 료녕, 길림, 흑룡강, 내몽골, 신강을 경과하는 변경도로입니다. G331 국도 길림성 구간의 전반 길이는 1437km인데 집안시에서 시작해 훈춘시에서 끝납니다. 최근 년간 훈춘시에서는 G331 국도에 의탁해 남다른 특색의 변경 관광 노선을 내와 전국 각지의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G331 국도는 변경도로로서 풍부한 구역 자연자원, 많은 변경경제 합작구, 뛰어난 생태 환경 등 잠재력 우세로 인기를 모으고 산업을 흥하게 하면서 향촌 진흥에 에너지를 부여하고 관광경제, 특색 재배 사양, 가공 등 산업의 왕성한 발전을 추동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간 훈춘시는 독특한 지리위치, 풍부한 관광 자원을 내세우고 G331 국도에 의탁해 남다른 특색의 변경 관광 노선을 내와 전국 각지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었습니다. 중로조 3국 접경지대의 변경 도시로서 훈춘은 관광객들에게 변경문화, 자연 풍광과 생태 체험을 일체화한 관광 화폭을 보여줍니다. 훈춘은 한눈에 삼국을 바라보는 장대한 풍경이 있을 뿐만 아니라 광활한 삼림이 있고 아름다운 호수 및 진귀한 동식물 자원이 있습니다. 이 밖에 훈춘은 역사문화 저력이 두텁고 인문 경관이 풍부합니다. G331 국도가 경과하는 변경촌 마을에서 훈춘시는 당건설 인솔을 핵심으로 인기 결집을 관건으로 산업 번창을 방향으로 살기 좋은 향촌을 근본으로 하면서 변경촌 목축업, 인삼중약재, 귀버스 칙약용균, 수산물, 민족식품, 림산 및 향촌 관광 6+1 특색산업 군집을 다그쳐 구축하면서 변경 부유 번복이, 변경 안정 시범, 변경 수호 모범을 전력 구축해 변경 안전, 변강 번영, 변경 인민 행복감 향상을 지속적으로 추동했습니다.
下一步，我们将继续强党建、兴产业、聚人气、惠民生，结合四以四为工作要求，按照五化工作法压实责任，狠抓落实，努力实现边境村地区在乡村振兴中率先突破。
훈춘에서 관광객들은 G331 국도를 따라 장대한 자연 경치를 감상하고 조선족, 만족 등 민족의 민속 풍정을 체험하며 현지의 특색 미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훈춘시는 러시아 등 주변 국가와의 합작을 강화하고 다국 관광 대상을 내와 보다 많은 국제 관광객들이 관광을 오도록 끌고 있습니다. 화룡시 제14회 진달래 문화관광축제가 5월 5일 막을 내렸습니다. 활동기간 화룡시에서는 관광객 연인수로 41만 3천 명 접대하고 관광 종합수입 1억 2,800만 원을 올렸습니다.
진달래 문화관광축제는 전반 5일절 연휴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방방곡곡에서 온 관광객들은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고 미식을 맛보며 민속을 체험하고 특산물을 구입하면서 색다른 5일절 연휴를 보냈습니다. 이번 진달래 문화관광축제 기간 조선족 농악 공연, 전통 민속체육 공연, 캠핑 더하기 여행 촬영 더하기 커피 문화 체험 활동, 대중문예 공연 등 10여 가지 활동이 펼쳐졌습니다. 주 공급 판매 합작사, 화룡시 공급 판매 합작사에서 공동 주최한 제2회 화룡 진달래 문화관광축제 공급 판매 장터는 꽃을 매개물로 관광 소비를 추동하면서 화룡의 독특한 민속문화와 농산물 자원을 충분히 전시했습니다. 전주 각지의 특색 농산물 기업, 농민 합작사 등 36개 기업이 전시에 참가했는데 그중 화룡시 기업이 20개, 외지 기업이 16개였고 전시 참가 제품이 100여 가지였습니다. 왕청현 라자구진 수분촌에는 당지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조직한 소악대가 있습니다. 성원들은 여러 가지 악기를 익숙하게 다루면서 마을의 문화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봄날의 어느 오후, 듣기 좋은 소리가 라자구진 수분촌 활동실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수분촌 소악대가 연습을 하는 소리입니다. 2023년 6월에 설립된 수분촌 소악대는 음악을 사랑하는 당지 주민 근 30명이 자발적으로 조직했는데 최고령 성원이 64세이고 최연소 성원이 10세입니다. 공동한 애호로 인해 함께 모여 음악을 즐기는 그들은 바쁠 때에는 농사일을 하고 여유로울 때면 모여서 악기를 다루는데 분공 협력하면서 화기애애하게 보냅니다. 비록 작은 악대이고 취미로 하는 애호가들이지만 양금, 트롬본, 트럼펫, 드럼 등 10여 가지 악기를 꾸준하게 갖췄습니다. 이 악기들은 당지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구매하고 통일적으로 보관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악대는 평소에 촌민위원회 활동실에 모여 함께 연습하는데 명절이면 골목골목을 돌면서 촌민들을 위해 무료 공연을 합니다. 촌민들은 이 악대가 생긴 후로 촌의 문화 분위기가 짙어지고 농한기에 마작을 하는 사람들도 줄었다고 말합니다.
演奏一开始，哎，我们就最开心的是啥？70、80岁的老太太，真的，他们都说了，哎呀，这乐队这个一响起来之后，就是忘了自己的年龄，自己就扭起来跳起来了。所以说，他这个文化生活给村里带来了真的就是说意想不到的收获。
113번째 간호사절에 즈음해 나이팅게일 정신을 전승하고 간호사들이 전민 건강 소양 제고 사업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발휘하도록 인도하고자 연변대학 부속병원에서는 오늘 중의문화 전승, 건강수면 귀혈치료 전문 무료 진찰 및 성류홍 건강과학보급 활동을 펼쳤습니다. 간호 전문과 소조와 중의 전공 소조의 간호일꾼 10여 명이 진찰 받으러 온 주민들에게 건강과학 지식을 선전하면서 수면장애가 있는 대중이 어떻게 중의료법으로 수면장애를 해결할지 도움을 줬습니다. 활동에서 간호 이런 정황에 따라 과학적인 일상 간호 지도를 제공했습니다.
这次呢，我们提供的是治疗，主打的是耳穴压豆，改善睡眠的。因为随着现在工作压力啊、生活压力较大嘛，现在出现失眠呐、睡眠障碍的患者呢，很多啊，所以呢，我们就这次呢，主打的就是治疗睡眠。通过此次义诊呢，让更多的广大患者对我们中医文化有个更深的了解和认识。
인민넷에서는 5월 6일 휴일 경제 연변주 소비시장의 활력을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5.1절 연휴 기간 연변주 각지에서는 소비권 발급, 기업 릭 양도, 플랫폼 연동 등 방식을 통해 정책 더하기 활동 두 가지 구동으로 소비를 촉진함으로써 광범한 소비자들과 관광객들에게 다원화, 개성화, 품질화 전민 혜택 소비 성년을 마련해줬다면서 소비시장이 인기가 많고 소비가 활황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신화넷에서는 5월 7일 5.1절 연휴 기간 동북지역 열점 목적지 20위권에서 연길이 1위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나나니집 플랫폼의 5.1절 기간 빅데이터에 따르면 연길, 훈춘, 도문, 도나 4개 도시가 2024년 5.1절 연휴 기간 동북지역 인기 목적지 20위권에 올랐고 훈춘, 연길이 2024년 5.1절 연휴 기간 동북지역 인기 급상승 10위권에 올랐다고 했습니다. 법치일보에서는 5월 7일 길림 첫 형사사건 쾌속 재판 절차 처리 중심 설립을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길림성 도나시 인민검찰원에서 일전 도나시 공안국, 도나시 인민법원과 함께 전성 첫 형사사건 쾌속 재판 절차 처리 중심을 설립해 범죄 혐의자가 검거된 후 빠르게는 48시간 내 늦어도 5일 내에 사건 수사, 기소, 재판의 전반 형사소송 절차를 끝낼 수 있어 형사소송 각 기관 쾌속 재판 부문 간의 사건 집중 이전을 실현했다고 했습니다.
길림일보에서는 5월 9일 룡정시 양로봉사망 촘촘히 엮어 노인들의 행복한 만년수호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농촌 양로 난제를 해결하고자 룡정시에서는 농촌 잔류노인 관심봉사 체계 건설을 부단히 강화해 계산툰진, 삼합진, 지신진의 종합 양로 봉사 중심을 세우고 전시 65개 행정촌에 촌급 양로 봉사 정원 전면 피복을 실현했다면서 많은 노인들이 집문 앞에 기본 양로 봉사를 누리고 농촌의 잔류노인, 독거노인들의 생활 환경이 개선됐으며 생활 질과 행복 지수가 높아졌다고 했습니다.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방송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吃货天堂，
美食延边，美丽中国先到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吃货天堂，
美食延边，美丽中国先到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
经济普查是一项国情国力的。